예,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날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여기까지 나온 모든 심령들 용납하여 주옵소서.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손길들을 받으시고 한평생 사는 동안 주님의 교회를 참으로 부요케 하는 귀한 성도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어려움 없도록 하시고 여유로움과 넉넉함으로 주님의 교회를 부요케 하며 성도들을 부요케 하며 이 땅의 많은 심령들을 넉넉하게 섬기는 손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모하는 심령의 은혜를 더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에베소서에 기도가 두 번 나옵니다. 1장에 기도가 있고 3장에 역시 기도가 나옵니다. 옥중에 있는 절박한 형편에서 사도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기도했는가 그걸 살피므로, 아하, 성도로서 이것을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것을 확인하고 또 사도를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마음을 표현해 주셨구나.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주님의 그 소원을 소원하는 그런 성도가 되면 좋겠다. 그런 뜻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먼저 이 교환을 보시면 에베소 성도를 위한 사도의 간절한 마음, 그때 그 성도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마음 느껴집니까? 오늘 우리를 위한 주님의 간절한 마음, 단계적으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들었을 자리가 있는가를 살펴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목회자들이 주의 성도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야 될 그런 내용, 더 나아가서 모든 성도들이 간절히 구해야 할 사항이 아닌가. 그죠? 사도가 옥중에서 이런 내용을 했을 때 성령의 감동으로 이것을 썼다면, 하나님의 영의 감동으로 썼다면 그것은 주님의 마음의 표현이다. 사도의 이 글을 읽으면서 우리 또한 아하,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와서는 기도, 듣지 않으시는 기도, 들으시는 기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그 기도의 핵심 내용이 알게 하옵소서. 누구를 알게? 하나님 그분 자체. 우리의 성도의 일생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생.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하루를 산 만큼, 환경과 사건을 겪은 만큼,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으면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고, 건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으면 병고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고, 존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았으면 비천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고, 각양 환경과 사건을 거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성도의 일생인 것입니다. 오늘 첫 내용으로 보시면 3장 14절, 이러므로 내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기도란 말입니다. 기도. 그렇죠? 비노니. 첫 번째 기도 내용이 뭡니까? 너희 속사람을, 16절 마지막입니다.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중간에 막 이렇게 수식어가 있고 한 건 좀 생략하고 그 요점부터 먼저 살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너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옵시며. 우리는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면서 우리의 환경, 사건, 우리 겉에 있는, 우리 밖에 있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자꾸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바꿔주시고 저건 저렇게 바꿔주시고, 몸이 연약하면 건강하게 해주시고, 좀 가난하다 싶으면 부하게 해주시고, 지위가 낮다 싶으면 높아지게 해주시고, 그러죠. 크게 해주시고 강하게 해주시고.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관심이 어디에 쏠립니까? 속사람, 속사람. 우리가 우리의 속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았던가? 온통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겉이 아닌가, 겉. 그죠? 겉에 있는 거. 자, 그럼 이렇게 묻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속사람도 빈곤하다. 동의 안 되죠? 부한 사람은 속사람도 부하다. 아니죠. 가난하면서도 속사람이 부할 수가 있고, 부하면서도 속사람이 빈곤할 수도 있고. 저는 교회 가운데서 자라고 지금까지 있으면서 부한 가난한 사람도 많이 봤고, 가난한 부한 사람도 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생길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 겉사람에 있는가? 우리 속사람에 있는가? 사도 바울의 이 기도를 보면 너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옵시며, 속사람 위주의 신앙생활이죠. 로마서 7장 22절 역시 바울 서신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 속사람을 표현하고 있어요. 속사람. 고린도후서 4장 16절 역시 바울 서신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 낡아지고 없어질지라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날로 새롭도다. 관심이 어디 있죠? 속사람. 속사람. 오늘날 오늘날 이제 모든 게 이제 겉으로 나와버린 시대입니다. 겉으로 나와서 뭐 의사가 되는데도 돈 되는 과, 그래서 성형 이쪽으로는 의사들이 몰리고, 또 뭐 멀쩡하게 다른 그 전공 분야를 하다가도 도무지 이게 뭐 안 되니까 또 전공을 성형으로 바꾸고 그러죠. 그래서 정말 사람에게 필요한 내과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의사가 이제는 끊어지는 거죠. 아마 외국인들이 와서 이제 진료를 해야 될 판이에요. 전부 한국의 머리 좋은 의사는 이제 이 겉 꾸미는데. 이 교회는 보니까 지난번에도 제가 좀 놀랬는데 새벽에 특송을 한다. 그것도 어제 같은 경우는 여성도들이 새벽에 특송을 한다. 서울엔 그런 거 없습니다. 새벽에는 이게 근접 거리가 10m 정도, 그 가까이 접근하는 건 굉장히 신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알아볼 수가 없어요. 누군지. 그러죠? 새벽에 이렇게 새벽기도 나오신 것만 좋은데, 조명도 지금 새벽에 너무 밝아요. 좀 약간 어두컴컴하고 누군지 못 알아보도록 하고 이렇게. 근데 전민새생명교회는 새벽에 나와서 새벽기도 특별 찬양을 한다. 그 앞에 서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거. 예. 자, 모두가 지금 겉 꾸미는데 열심인데, 성경은 그때 그 당시 여성도들에게 겉 꾸미는데 열심하지 말고 주의 교회 성도들은 속사람 꾸미는데 열심 내십시오. 베드로 사도가 오죽하면 성도들에게 화장법을 가르쳐 줬겠습니까? 화장은 이렇게 하는 거다. 그 당시도 뭐 로마 사회인데 여성들의 화장은 대단했겠죠. 근데 화장은 이렇게 하는 거다. 여기 베드로전서 3장 4절을 보면 마음에 숨은 사람을 단장해라. 어떻게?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섞지 아니할 것으로 해라. 그죠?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다. 화장 이렇게 하는 거다. 그죠? 겉은 꾸몄는데 속 인격이 그렇지 않으면 그거 그러죠. 온 세상의 여성도들이 겉 꾸미는데 열중할 때에 주의 교회 성도들은 속 꾸미는데 열심히 해라. 아, 이거 여성도들에게만 해당됩니까? 남성도들도 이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까?
오늘날 시대가 여자분들이 겉 꾸미는데 열심히 하니까 남자도 덩달아 가지고 전부 겉으로 나와버린 시대죠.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 이 건물이 주님의 교회 아닙니다. 속꿈이라니까 건물 안에 내장을 뭐 잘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성도들. 자, 첫째 기도의 제목이 뭡니까? 속 사람에 대한 관심. 오늘 이후로는 속 사람에 대하여 관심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관심을 보시기 바랍니다. 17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예. 소유, 지위 이런 게 아니죠. 누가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주님 모신 것, 그걸 전부로 여기는 그런 신앙입니다. 주님 모신 것. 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내 주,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내 주, 안내자 쓰고 거할 주자 써서 그리스도의 내 주에 대한 관심이죠. 종교활동, 사업, 열심, 기도. 기도하는 거 보니까 반드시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겠다. 기도라는 동작은 그리스도 모신 동작 같은데 내용을 보니 온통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내용, 그런 기도도 있을 수 있다 없다? 있는 거죠. 그리스도 모신 종교활동, 그리스도 모신 구제, 봉사, 기도, 그리스도 모신, 그렇죠. 그리스도 모신. 그리스도를 모셨는가 모시지 않았는가, 그 문제죠. 그리스도 없는 종교활동, 그리스도 모신 종교활동. 자, 일이 큰 것은 다 그리스도 모신 것이고 일이 작은 것은 그리스도 못 모신 겁니까? 아이고, 목회 뭐 교회 그렇게 작은 거 보니까 그건 그리스도 모신 게 아니야. 적어도 이 정도 돼야 그리스도 모신 것이지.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죠. 없는 것입니다. 일의 크고 작음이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열심이 많고 적은 것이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뭐죠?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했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렇지 않느냐. 주를 마음에 모시는 것, 이게 믿음인 것입니다. 주님을 마음에 모셨다. 자, 목사님, 사람이 어떻게 주님을 모실 수 있습니까? 자, 주님을 어떻게 모실 수 있습니까?
주님을 모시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자신의 구주로 믿을 뿐 아니라, 예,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신 나의 구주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고백을 하죠. 그 고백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사는 것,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이 주님 모시고 사는 걸음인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러죠. 어떻게 주님 모신다고요? 약간 신비적으로 가는 분들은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뭐 수백 년 전 시대도 있었고 오늘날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장 목사님 앉으시고 강사 목사가 앉고 나면 주님 앉을 자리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가운데다가 주님 의자를 따로 이렇게 마련해 놓고, 예? 장 목사님께서 단상 등단할 때마다 주님 손을 꼭 붙잡으시고 이렇게 올라와서 주님 먼저 가운데 앉혀드리고 옆에 앉는 것이요. 그리고 이제 예배 집례하기 위해서 일어날 때 주님 제가 일어나겠습니다 하고 또 일어나고. 자, 그런 모양새를 보면 굉장히 신령한 것 같은데 정상이다, 지나치다. 네? 그렇죠. 그런 행위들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행위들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이에요. 약간의 신비감을 일으키긴 하지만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데는 좀 조심스럽죠. 예. 물론 개인에 따라서 어떤 신비적인 영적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가 그렇게 가는 것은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하셨을 때 그 항상 함께는 육체를 가지신 그 주님이 항상 함께, 그런 뜻은 아닌 것입니다. 그죠? 그의 능력으로, 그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성령, 주의 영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으므로 우리가 가는 것이죠. 의자를 따로 마련하고 좌석을 따로 마련하고, 그건 어떤 육체적인 공간을 지금 염두에 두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건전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자 따로 마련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내면으로 매사를 하기 전에 주님, 이번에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주님 어떡할까요? 혼자 중얼거리듯이 그런 경우는 뭐 가능합니다. 그러나 의자를 따로 마련하고, 어떤 목사님은 승용차를 탄데 목사님 같이 가시죠 해서 앞자리 딱, 아, 여긴 주님 자리입니다. 뭐 이렇게 하면 좀 기분이 그렇지. 주님 뒷자리 모시지 왜 여기 모시냐. 그래서 그런 그 조금 신령해 보이지만 좀 과도한 것은 건전한 신앙생활을 이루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 식의 분위기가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그 말씀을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 모시고 사는 것인 줄 아는 것입니다. 그렇죠? 성령은 진리예요. 성령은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같이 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자, 첫째는 뭐죠? 속사람. 두 번째는 주님의 내주, 주님 모시는 것. 세 번째는 뭡니까? 자, 18절, 19절에 걸쳐서 길게 되어 있습니다. 길게. 18절, 19절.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자, 그렇게 하나, 둘, 셋. 그러죠? 첫 번째 속사람, 두 번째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 세 번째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 이런 충만이란 단어를 보면 괜히 반가워지고 좋아 보이고, 냉장고 텅텅 비었는데 그게가 가득가득 채워지는 걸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은행 잔고가 비었는데 거기 막 동그라미가 쫙 붙어 나오는, 분명히 앞에 일자가 있고 일자 없이 동그라미 나오는 거 말고 일자가 있고 이렇게 그런 걸 상상하고 그런 걸 충만, 그런 오해를 피하기 위해서 그 앞부분에 뭐라 했습니까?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 길이, 높이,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서. 그러죠? 이게 육적인 겁니까? 영적인 겁니까? 예? 땅의 것입니까? 하늘의 것입니까? 충만이라 말했을 때 이 문맥에서 그것이 충만이란 단어를 보고 우리 집에 비어있는 냉장고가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결혼을 앞두고 누가 신랑이 집을 마련한다니까 신부가 이제 그 집을 채워야 되잖아요. 고약한 신랑이 집을 막 빚을 내가지고 막 크게 마련한 거예요. 그 안에 가득가득 채워 신부가 채우기를. 그거 못 채웠다고 그냥 기회 있을 때마다 시부모가 그 며느리를 구박하고, 그 정상적인 집입니까? 좀 이상한 집입니까? 잘 살펴서 그런 데는 절대 가지 마십시오. 아무리 큰 집을 지어줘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헛된 충만을 자꾸 기대하면 곤란합니다. 그죠? 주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충만이 뭔가? 충만이 뭔가? 자, 바울 사도 지금 어디 있다고요? 감옥에 있다고요. 감옥에 있으면서 뭐 냉장고가 가득가득 채워지고 막 빈 집 공간이 가득가득 채워지고 창고가 여러 개 생기고 그걸 지금 기대하겠습니까? 아, 감옥에 있으니까 힘드네. 빨리 나와서 감옥에서 이렇게 신통찮은 음식 먹는 것보다 밖에 나가서 제대로 된 음식을 먹어야지. 뭐 그런 기대입니까? 이 감옥에 있으면서 이 성도로서의 사도로서의 이 자존감을 보시라고요. 이 위축된 모습입니까? 당당한 모습입니까? 그렇잖아요. 자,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충만은 영적인 거죠. 영적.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 하나님의 선으로 충만, 하나님의 지식으로 충만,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 하나님의 거룩으로 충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 그러죠. 그 충만이죠. 감옥에 가둬놔도 그 감옥이란 현실 때문에 굴하지 않는, 주눅들지 않는 그런 어떤, 그러죠. 이 세상 어떤 현실로도 그 사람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그런 어떤 영적인 일이죠. 우리는 성경 중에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 이런 표현을 읽을 수 있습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셨다. 예? 자, 에베소 뒤에 조금 지나가면 베드로후서 1장 4절. 바울 서신 다 끝나고 베드로후서 1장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는 이 베드로 전후서가 이게 뭡니까? 고난받던 당대에 특히 중부 일대에 있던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여기 보시면 1장 베드로후서 1장 4절입니다. 신약성경 384쪽 전후에 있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피하여 그랬습니다. 그런데 온통 종교의 관심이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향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그것 달라고 그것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이런 현실. 그걸 피하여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신성한 성품.
이게 영적인 겁니까? 육적인 겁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 덕의 지식, 지식의 절제, 절제 인내, 인내의 경건, 경건의 형제 우애, 형제 우애 사랑. 뭐 냉장고 채워지는 거 한 번이라도 나왔습니까? 은행 잔고 늘어나는 거 한 번이라도 나왔습니까? 땅에 눈이 가고 있는 인생들의 눈을 떼어서 고개를 들어라, 고개를 들어라, 하늘을 봐라, 하늘을 봐라. 이 세계가 있다. 그게 성경이라고, 성경. 됐습니까? 사도는 기도의 대상, 이제 여기까지가 첫째, 뭐죠? 속사람. 두 번째, 그리스도 모시는 것. 세 번째, 충만, 충만, 영적인 충만. 근데 계속되는 구절을 보면 하나님, 자기가 지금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 그 하나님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부족하게 넘치도록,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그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여기죠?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그분이다. 그렇죠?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그분. 그렇죠? 그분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기도하면서 한결 관심이 누구에게 쏠려 있는 겁니까? 내가 아니죠. 내가 아니고. 기도자의 관심이 한결같이 하나님의 영광. 그러죠? 우리 기도하고 조금 간격이 있지요. 그래서 오늘날 흔히 통용되는 이 교회 안의 기도는 대단히 점집 같다. 많은 경우에 절간 같다. 그 느낌이에요. 성경이 가르치는 기도는 왜 없을까? 목사인 제 자신도 그렇고 왜 그럴까? 기도도 처음부터 제대로 배워야 되는 것이로구나. 예. 입을 열어 말한다고 다 기도가 되는 게 아니로구나. 예. 어법이 맞아야 되는구나. 어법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배워서 그 하나님의 어법을 따라 말해야 되는구나. 예. 어린아가 태어나서 그냥 막 입만 벌리면 그게 말이 되는 거 아니죠. 예. 한국 아이라도 미국에서 기르면 뭐 한다? 영어 한다. 미국 아이라도 한국에서 기르면 뭐 한다? 한국말 하는 거죠. 그 귀로 들은 어법을 가지고 비로소 표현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한 단어, 한 단어 이렇게 표현하지만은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하면 단어, 단어가 연결돼서 문장이 되는 거죠. 우리의 기도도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되는구나. 그걸 느끼는 거죠.
자, 어제 교회를 위한 사도의 기도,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관계된 영적 사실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교회를 위한 사도의 두 번째 기도, 뭐죠? 속사람, 그리스도 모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케 되는 것. 감옥에서 기도하면서도 온통 관심이 누구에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제가 다른 말 한가 없습니다. 그러죠? 그래서 이 성경을 잘 살펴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런 기도를 드리는 온 교회, 교회를 구성하는 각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